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빛의 열매는 무엇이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어, 성령의 세례, 즉 성령의 씻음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고? 예. 목욕탕 들어가려고 하면 옷 입고 들어가요? 빼띠까지 벗고 들어가요? 다 벗고 들어가야죠. 예. 아니야, 나는 브라자 타고 들어가. 그래 안 하잖아요. 다 벗어야 되죠. 그가 사회 속에 어떠한 지식과 권위와 모든 걸 가져도요, 다 벗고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성령의 체험과 세례를 받으려고 하면요, 자기 뭐 지식이나 뭐 경험이나 뭐 성경 말씀 몇 구절 아는 거 이런 거 가지고 받, 받는 게 아니에요. 예. 씻으려면 벗어야죠. 우리, 우리 주님 앞에 깨끗이 내려놓고 벗읍시다. 그래서 벗어야 성령이요 역사해줘요. 예, 나는 이것만은 못 버려. 어, 나는 원래 이런 성격과 기질, 소욕을 갖고 있어. 이런 사고 갖고 있어 갖고서는 안 돼요. 왜냐? 성령은 여러분의 인격을 자기가 동등한 이치 정도로 어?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그만큼 왜 하나님의 형상이 되려고 하면 동등한 이치가 돼야 형상이 될 수 있거든요. 예. 비록 비록 질서상은 엄마가 아빠가 권위가 있고 주권이 있지만은 생명으로는 똑같죠? 짐승하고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인간 생명으로는 아들이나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그죠? 사람이라는 인권으로는 같은 거예요. 그러나 질서상에서는, 그죠? 학생과 선생이 권위와 위치가 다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새로움을 입기 위해서는 옛것을 씻는 은혜 입어야 됩니다. 그, 그것을 갖다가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 회개. 뭐 도둑질 해야, 해야만이 회개하는 게 아니고 이미 더러운 것 자체를 씻어야죠. 깨끗한 사람들은 싸워도 자주 하죠.
두 달에 한 번 한다고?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그걸 벗, 벗어놓지 못하면은 어떻게 해요? 예, 그 사람에게 새 생명의 변화가 오기가 힘들고 성장하기보다 병든 사람이 되고 은혜의 사람보다 추한 냄새를 풍겨요. 씻지 않으면 사람이 냄새 풍기잖아요. 교단에서 이제 수련회를 합니다. 어, 그 대전에 가면 유성이 있어요. 유성. 어, 유성 맞지요? 계룡산이 있는데, 어, 거기에 그 호텔에서 그 무슨 호텔로 갑니까? 가격 싸고 아니, 뭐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는 거. 그런데 딱 도착하자마자 전부 목욕탕으로 가야 돼요. 다 씻어야 되니까. 아니 아침에 씻고 오고 그런 게 상관없이, 예, 이제 의식상 다 가요. 그러면 우리 그 신학을 하는 분들 속엔 사회적 위치가 참 괜찮은 사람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뭐 장군 출신도 있고 대, 연대장, 뭐 대대장 출신 이런 분들 신학생들이 있어요. 노년에 하나님이 종이 되고 싶어서 오신 분도 있어요. 근데 그때 나, 나는 매우 젊었지요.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었지만 젊었음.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옷을 먼저 벗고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먼저 벗고 싹 들어가던데. 아니, 그 사람들이 옷을 홀로당 벗고 오는데 내보다, 어? 몸매가 없어. 뭔 말인 거 알죠? 아니, 옷을 입고 있을 때는 상당히 멋있게 생겼는데, 그죠? 뭔 뜻인 거 아십니까? 어, 우리가 돈도 있고 사회적 명예도 있고 권위가 있는 이것으로 계급장 삼고 할 때는 무의 출세하고 축복한 사람같이 보이지만은 목욕탕이 전부 다 홀라당 벗고 들어오니까 어우, 내 몸매가 더 멋있더라. 어, 다 똑같다 그 말이야. 내가 말하는 거는 주님 앞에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야. 사회적인 뭐 지식이나 명예, 자기 권위나 뭐 갖고 그래갖고 때가 안 벗겨져요. 어? 때는 성령의 물에 싹 불어가지고, 맞죠? 예. 말씀의 세조를 씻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깔끔히 씻고 나면 기분이 개운해지죠. 영이 역사하면요, 기분이 맑아지고 개운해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있었던 질병까지도 치유가 돼요. 오늘 이 구절에 말씀에 빛의 자녀들처럼 뭐라고? 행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빛의 자녀들처럼. 자, 만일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한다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자, 팔 절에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지, 있죠. 그죠? 이제 구 절에는 열매가 맺어지죠. 빛의 열매가 뭐라고요? 오케이. 그렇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지난 시간에 그랬습니다. 착함은 빛의 본성이라 그랬죠. 그 본성은 하나님 자신이라 그랬죠. 예. 의로움은 불의한 우리에게 죄 없이 오신 그분의 행하심인 아들 하나님이라 그랬죠. 아들 하나님의 의로움이 불의한 우리를 대속해 줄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여러분이 의로 구원받은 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구원받은 거요? 그렇죠. 우리의 불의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처형을 당하신 그분은 자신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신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생활이에요. 예수의 의의 옷을 입고 가야 우리가 구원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 옷으로 못 가는 거예요. 내 옷 입고는. 그래서 새 옷 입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몸 씻고 새 옷 입어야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진실함, 진리는요, 진리의 성령 하나님을 말하지요. 어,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삼위일체 원리, 빛을 나타내는, 빛의 열매를 나타내는 삼위일체 원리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되는데 요거는 시험해보라고 했어요. 하나님 시험하지 말라 했잖아요. 어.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고 했죠. 그러니까 주 여호와 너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렇죠? 근데 요거는 시험해보라 해요. 그게 십 절이라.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이거는 팔 절하고 관계가 되는 겁니다. 팔 절. 예. 전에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어, 우리는 어리석거나 맹목적이거나 무지하게 행해서는 안 됩니다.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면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합니다. 내가 커피를 무척 좋아한다. 그런데 계속 마시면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니죠. 어. 그 시험해보라는 거예요. 그냥 내 양심이 알아요. 탐욕에 눈이 어두우니까 지나치는 거예요. 게으름에 눈이 어두우니까 주의 부르심을 받지 않는 거예요. 어둠의 일은 모두 다 열매가 없지요. 가시와 엉겅퀴와 같은 거예요. 가시와 엉겅퀴. 자, 이런 사람들은, 자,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일 절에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예. 술에 중독된 사람한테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안 됩니다. 사실은 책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괜찮아 뭐죠? 어, 괜찮네 해가지고 계속 처먹어요. 근데 책망을 하면 이거 뭐 또 혼나지 혼나지 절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하나 그 고쳐져 가야 돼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이 뭔지 알겠죠? 열매 없는 어둠, 합당치 못한 짓을 하고 있, 그, 그걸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거. 그 열매 없는 어, 어두운 일 아닙니까? 이것은 인생을 공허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열매 없는 어두운 일은요, 아까 가시와 엉겅퀴라 그랬죠. 자라면 자랄수록 남을 찔러요. 남을 힘들게 해요. 열매는요, 자기가 먹는 거 아니죠. 감나무가 열매 맺어갖고 감을 자기가 도로 따먹어요? 다른 사람이 먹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천국의 백성이 될 수, 생명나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열매가 된다는 것은. 자, 우리는 빛, 어, 저 뭐이고, 이 공허한 인생이 아니고 열매 맺는 인생인데, 그 열매 맺는 인생이 빛의 열매란 말입니다. 빛의 열매. 그래서 바울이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빛의 자녀들의 생활이야. 그런데 왜 어둠의 짓을 계속하고 있어? 어, 어둠의 짓을. 자, 그래서 십삼 절에서는요, 이 책망을 통해서 빛으로 드러난다 그랬죠? 예, 모든 것들이 빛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드러낸다는 말은 책망한다, 꾸짖는다, 그렇죠? 와 관계가 돼요. 그런데 책망하거나 드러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예요. 그죠? 아니, 나이가 한 살, 두 살 어린 애들은 책망할 수 있죠. 어. 그런데 나이가 어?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이렇게 됐는데 할 때마다 책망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고 가족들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알잖아요. 나는 어둠의 짓을 해놓고 칭찬받고 어? 합당하게 대우받으려고 그러면 되겠어요? 세상도 법을 어기면 감옥에 가, 가는데 대부분 사람들이요, 책망을 거부해요. 자기를 책망하는 사람이 막 적대감을 느끼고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책망받을 짓을 해놓고도 말이에요. 이게 타락한 사람, 지옥 갈 자식들의 본성이에요. 타락한 사람들은 합당치 못한 짓을 하고도 거기에 대해서 책망을 하면 막, 막 화를 내고 막, 막, 막 들어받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사탄의 본성이죠. 사탄들은 다 그래요. 자기가 얼마나 사탄화가 되어 있는지를 몰라요. 사람은요, 그리스도화가 되느냐 사탄화가 되느냐 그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거예요. 회개는 사탄화를 제거하고 그리스도화로 바꿔지는 거예요. 그 중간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사탄화 되어서 길들여지는 사람이 있고 점점 그리스도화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는 사람이 있어요. 빛의 자녀가 열매를 맺는 자, 사람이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사람의 본성은 책망하고 꾸짖는 것을 거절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듣기 싫어해요. 자, 그래서 가능하면은, 그죠? 드러내거나 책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가능하면은. 예. 가능하면은, 왜? 옆에서 말 안 해도 본인이 느끼고 있으니까. 그러나 지나칠 때는 책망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날마다 책망하면 살겠어요? 어. 날마다 책망하면 못 살죠? 어, 살기 힘들어요. 그래, 그래서 책망하는 사람이 이거 알아야 돼요. 술 취한 아버지가 술 취해, 술 취해서 집에 와가지고, 그죠? 술 먹은 아들을 혼내면은 그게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하죠. 도둑질하는 아버지가 와서 자기 자식 보고 도둑질 한다고 혼을 내면은 자식이 반성해요? 지는 더 큰 도둑이면서. 그렇잖아요. 예. 아들이 술 먹고 왔는데 술 취해 와가지고 아버지가 술 취해 와가지고 이놈의 자식 술 처먹어서 먹게 지는 더 많이 처먹어갖고 속으로 그러잖아요. 어. 이게 책망하는 사람은 자신이 매우 깨끗하다는 확신을 가질 때 가능한 거예요. 자기가 빛이 있어야 어둠을 책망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의사가 환자를 수술할 때 다른 사람 집도하는 칼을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안 되죠. 예. 장갑이고 옷이고 마스크고 모두 다요. 예. 균이 없어요. 자기가 먼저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균을 옮기는 자가 되잖아요. 수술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기능과 기술이 뛰어나도 깨끗하지 않으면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 장로의 직분, 목사의 직분, 어? 그렇잖아요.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을 갖고 있으나, 있으나 자기가 깨끗하지 아니하면은 자기는 술 먹으면서 술 먹지 마라 하면 돼요? 담배 피우면서 담배 피우지 마라 하면 돼요? 안 되잖아요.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오염시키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죠. 예. 그래서 대부분의 책망이 성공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 자기 자신도 순수하지 않으면서 남 잘못이나 끄집어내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자기가 빛의 자녀면요, 책망 한마디 해도 어둠이 어떻게 해요? 영향을 받아요. 예, 마음이 받아, 어, 마음을 그걸 받아들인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부탁합니다. 나도 내가 어두움에 있을 때 책망하면요, 상대에게 한 병 먹는 술을 두 병 먹게 만들어버려요. 오히려 더 균을 전, 전달하는 역할을 해버려요. 그래서 오늘 이 삶이 빛의 자녀, 이 참 중요하고, 빛의 자녀, 빛이 있으므로 무엇이 돼야 된다? 그죠? 어두움을 책망할 자격을 갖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녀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초등학생이 정직하고 바르게 살자요. 근데 어른이 잘못할 때 초등학생이 어른을 뭐라 해요? 아저씨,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아저씨는 깔끔, 그죠? 바르게 사는 초등학생의 그 빛의 말에 양심이 찔려요, 안 찔려요? 부모도 찔리죠? 그걸 말하는, 그, 그래서, 어? 찔린 사람은 그 아이가 볼 때 다시 그 짓 안 해요. 이게 빛으로 드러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 됩니까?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을 책망하거나 드러내기 전에 먼저 자신이 순수해야 됩니다. 살균돼야 됩니다. 살균. 예. 그리고 말을 들어도 균이 드글드글한 게 있어요. 사랑해 하는데 안에 균이 드글드글해. 어. 축복해 하는데 그 속에 이기적인 소욕이 드글드글해. 그런 효과 없어요. 어. 깨끗하고 순수해야 돼요. 예. 반드시 우리는 생각과 동기와 느낌과 의도가 깨끗할 때 상대에게 전하는 말이 빛이 돼요. 예. 그 빛이 그 사람의 마음의 회개, 씻음이 돼서 그가 빛으로 나올 수 있게끔 영혼을 이끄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영안의 순수한 사건이죠. 예. 그래서 누구를 꾸짖을 때, 그렇죠? 자기는 합당치 못하면서 막 화를 내고 꾸짖고 그러면요, 받는 사람이 오히려 상처가 돼요. 어, 순수하고 빛된 자녀는 양심을 건드리고, 알겠습니까? 예, 양심을 건드려요. 그런데, 그런데 책망하는 사람이 순수하지 못하고 더러운 것은 감정을 건드려서, 건드렸어요. 오히려 술 먹지 말라 그러면 가서 더 처먹어요. <laughs> 더 반발을 일으킨다 그 말입니다. 어. 이 첫 번째 빛의 오늘 여기에 그렇죠. 예, 책망에 대해서 첫 번째 갖추어야 될, 빛의 자녀들이 갖추어야 될 기본 갑옷이에요. 이 빛의 갑옷에 있어서 우리 빛의 갑옷을 입어라 그렇게 있죠. 예, 그래야 어둠의 대적을 소멸하는 거. 그러면서 대적이 하나님의 방법과 삶에 벗어나는 것들이 다 어둠이에요. 꽉 찼어요. 알고 보면 그죠? 영안의 세계에 보면은. 그래서 오늘도 그죠? 성령을 추구하고 따르는 사람은 성령이 어떤 작용을 하고 계시는가? 그렇죠? 이런 사람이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고 종말은 에녹처럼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이 이 땅에서, 그죠? 어, 그 백성들을 불러 올라갈 때 같이 휴거할 수 있는 거죠. 어, 어둠에 영이 잡히는 자니 휴거가 됩니까? 휴거 안 됩니다. 잘 알고 계시라고요. 예. 영의 날개도 나지 않는 자가, 예, 폴딱폴딱 뛴다고 올라갈 줄 압니까? 아니요. 영의 날개가 있으면 성신바람 불어오면 절로 올라가요. 내 힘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진리의 자유를 깨우치고 얻기 바랍니다. 지금은 매일 말씀을 공부하고 준비해도 부족한 시대인데 참 그렇죠. 세상 볼 거 많고 듣을 거 많고 먹을 거 많고 누릴 거 많고 이 선악과가 많아가지고 생명나무인 말씀의 진리를 받기를 굉장히 힘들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 그러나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택한 여러분들 작은 시간이라도 그렇죠. 좁은 길 좁은 문 생명길 찾는 여러분에게 주님은 결코 헛되게 되지 아니하고 빛의 열매가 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오늘도 아름답고 참된 복으로 열매